자, 근육 문제풀이 갑니다. 자, 먼저 개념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자, 여기 근육 원섬유 마디가 존재하고, 근육 원섬유 마디, 여기는 기역은 2분의 I대, 기역은 2분의 I대, 액틴 filament만 있는 부분인데 실제 I대는 이만큼이 I대입니다. 이만큼이 I대이고 기역은 2분의 I대입니다. 자, 니은은 액틴 filament와 myosin filament가 겹치는 부분, 디귿은 myosin만 filament만 있는 부분, 즉 H대에 해당합니다. 되나요? 그리고 이 니은 플러스 디귿은 myosin filament가 있는 A대입니다. 그리고 기역 플러스 니은은 액틴의 길이로 A대와 I대는 길이 변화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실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자, 예를 들어서 시점 T1과 T2 시점이 있는데 이 시점 사이에 수축을 한다고 가정을 해보면, 자, 수축을 할 때 근육 원섬유 마디 X는 이쪽에서 양쪽에서 줄어듭니다. 그리고 기역 같은 경우에는 수축을 하게 되면 Z선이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한쪽에서만 줄어들게 됩니다. 니은은 이제 수축하게 되면 겹치는 부분이 증가하게 됩니다. 여기는 감소하고 여기는 수축합니다. 그리고 디귿은 마찬가지로 수축하게 되면 양쪽에서 액틴 filament가 들어오기 때문에 수축하게 됩니다. 자, 이때 근육 원섬유 마디는 양쪽에서 줄어드니까 몇 x만큼 감소한다? 2x만큼 감소합니다. 그리고 디귿은 기역은 한쪽에서만 수축하기 때문에 x만큼 감소한다. 니은은 한쪽에서만 늘어나기 때문에 x만큼 증가한다. 디귿은 양쪽에서 수축하기 때문에 2x만큼 감소한다. 그리고 기역 플러스 니은은 액틴의 길이기 때문에 변화가 없습니다. 그리고 디귿 플러스 이 니은 무슨 대? A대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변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리를 하면 어떠한 시점에서 x가 변한다면 예를 들어서 T1일 때 X가 3.2였습니다. 근데 T2 시점일 때 X가 2.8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면 얼만큼 줄어들었죠? 0.4만큼 줄어들었고 이 0.4를 앞으로 어떻게 둔다? 2x라고 둔다. 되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R은 x는 0.2가 됩니다. 그러면 기역은 처음 길이보다 마이너스 x, 니은은 처음보다 플러스 x, 디귿은 처음보다 마이너스 2x만큼 감소해서 x를 여기다 대입해주면 정한 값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근육 길이 변화의 문제 푸는 팁입니다. 그럼 실제로 문제를 한번 가봅시다. 자, 다음은 골격근의 수축 과정에 대한 자료이다. 표는 두 시점 A와 B에서 두 시점 A와 B에서 근육 원섬유마디 X의 길이를 나타낸 것이다. B는 그림은 B일 때 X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X는 좌우대칭이고, 자, 아래에 있는 거 구간 기역은 액틴 필라멘트만, 니은은 겹치는 부분, 그리고 디귿은 마이오신 필라멘트만 있는 부위입니다. 힌트를 하나 더 줘. B일 때 디귿의 길이는 0.2 마이크로미터다. 자, 그럼 한번 해봅시다. 자, 먼저 두 시점이 있는데 얼만큼 변했나요? 두 시점인데 얼만큼? 0.8만큼 변했습니다. 그러면 이 값을 앞으로 2x라고 두자. X는 2x만큼 변하니까. 그러면 우리가 앞으로 걸 x는 0.4이다. 이렇게 적어놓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우리 시점 지금 B일 때를 힌트를 줬으니까 한번 구해봅시다. B일 때 여기가 0.2입니다. 그러고 나서 보기를 가보면 A일 때 물어봤어요. 자, A에서 B로 갈 땐 수축한 거지만 B에서 A로 갈 땐 이완한 거죠. 얼만큼 이완했어요? 그죠? 0.8만큼 이완했는데 디귿은 이완하면 얼만큼 늘어나요? 플러스 2x인데 x가 뭐예요? 0.4니까 0.8 더하기 0.2는 1 마이크로미터이다. 맞는 설명입니다. 자, 니은의 길이. 니은의 길이는 B일 때 이완했을 때고 A일 때 수축했을 때야. 자, 니은은 수축하면 길이가 길어지죠. 그래서 B일 때가 A일 때보다 X만큼 더 길어지니까 0.4, X 0.4만큼 더 길다. 맞죠? 맞는 설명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구해볼까? 기역 플러스 니은의 길이는 디귿의 길이와 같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B 시점에 대한 제시가 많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구해봅시다. B일 때 디귿의 길이는 0.2, 여기가 0.2고 X는 뭐래요? 2.2래요. 그러면 기역 여기 길이 구할 수 있겠죠. 여기가 0.2고 총 길이가 2.2니까 요만큼이 뭐 1, 요만큼이 1이면 다 더하면 2.2가 나오겠죠. 기역 플러스 니은은 값이 뭐다? 1이다. 자, 그러면 기역 플러스 니은은 액틴의 길이니까 수축하거나 이완하거나 달라지지 않겠죠. 그럼 B일 때는 디귿의 길이 뭐였어요? 0.2분의 1이고 A는 위에서 구했죠. 1분의 1이니까 B가 A의 5배이다. 맞는 설명이다. 기역, 니은, 디귿입니다. 자, 다음 문제 2번 갑니다. 자, 다음은 골격근의 구성과 수축에 대한 자료이다. 골격근은 근육 섬유 다발로 구성되고, 근육 섬유 다발은 뭐로? 근육 섬유로 구성되고, 근육 섬유는 근육 원섬유로 구성됩니다. 이 중에 세포는 뭐다? 얘가 세포이다. 핵이 몇 개? 다핵성이다. 그리고 줄무늬근이다. 가로무늬근이다. 되죠? 자, 표는 골격근의 수축 과정 두 시점 A와 B 두 시점이 나와 있어요. 그리고 X의 길이를 나타낸 거다. 그림은 B일 때 X 구체를 나타낸 것이고, 기역은 이거, 니은은 이거, 디귿은 이거이다. 자, 그리고 B일 때 힌트를 또 줬네. B일 때 A대의 길이는 1.6 마이크로미터다. 근데 A대는 길이가 변해 안 변해? 안 변하기 때문에 A일 때도 1.6, B일 때도 1.6이다. 그러면 한번 바로 가봅시다. 보기 기역. 근육 원섬유는 동물의 구성 단계 중 세포 단계이다? 아니죠. 뭐예요? 근육 섬유가 구성 단계 중 세포의 단계에 해당됩니다. 자, A일 때 H대 길이 물어봤어요. 자, 그러면 우리 B일 때 제시가 잘 되어 있으니까 B일 때 한번 구해보자. B일 때 A대가 1.6이다. 그리고 X는 3.2다. 그죠? 그리고 요만큼이 1이고 요만큼이 1이니까 H 대 길이 B일 때 H 대 길이 뭐예요? 1.2다. 그죠? 근데 우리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 0, A일 때 물어봤죠. 자, 그럼 X를 한번 물어보자. 자, A에서 B로 갈 때 이완했네. 얼만큼 이완했어? 0.8만큼. 그러면 X는 뭐다? 0.4다. 그죠? 그러면 디귿은 B에서 A로 가면 수축한 거니까 디귿은 감소하겠죠. 얼만큼? 마이너스 2x만큼. 그러면 1.2 빼기 0.8은 0.4가 나오겠죠. 니은은 맞다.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구해보자. 자, 이거는 크기 비교만 하는 거네. 크기 비교니까 굳이 다 구할 필요 없이 그냥 각각 수축하는지 늘어나는지만 보면 돼. 자, 처음에 B일 때 이완했을 때야. 이완했을 때를 기역 플러스 디귿, 기역 플러스 디귿, 니은이라고 기준을 잡아보자. 자, 그럼 A일 때 기역은 A일 때 수축한 거죠. B에서 A는 수축한 거죠. 그러면 수축하면 기역은 짧아진다. 그죠? 디귿도 짧아진다. 니은은 수축하면 길어진다. 자, 그럼 값이 누가 더 커? B보다 A일 때가 B일 때가 A일 때가 더 크니까 B일 때보다 A일 때가 더 작다는 틀린 설명입니다. 정답은 니은 2번입니다. 자, 다음에 3번. 다음은 골격근의 수축 과정에 대한 자료다. 근육 원섬유마다 X의 구조를 나타낸 거다. X는 좌우 대칭이다. 구간 기역은 니은, 디귿 설명은 이렇고, 표는 AC에서 액틴 filament와 myosin filament의 유무를 나는 골격근의 수축 과정 두 시점 T1, T2일 때 X의 길이에서 C를 뺀 값은 이거 말하는 거죠. 그리고 더한 값을 이렇게 나타낸 거다. 그리고 AC는 길이 D를 순서 없이 나타낸 거다. 자, 그럼 해봅시다. 자, 그럼 여기에 있는 자료가 무슨 말이냐면 이 기역, 기역, 니은, 디귿을 단면을 잘랐을 때 액틴만 있는지 myosin만 있는지 액틴과 myosin이 다 있는지 이거를 나타내는 표입니다. 자, 그럼 여기 재료가 제시가 다 된 게 여기 제시가 됐죠. 그러면 액틴만 있는 거니까 어디야? 기역이고 A랑 C는 뭐 아니면 뭐야? 니은 아니면 디귿이겠다. 그러고 나서 여기 한번 가보자. 근데 어떤 값을, 자, 이렇게 두 식이 복잡하게 나왔는데 표를 보니까 좀 이상한 값이 있어. 분명히 시점은 다른데 값이 똑같아. 그러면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면 예를 들어서 X가 변한 만큼 C가 변한 만큼 변한 만큼 빼주면 그 값이 변하지 않는다는 게 동일하게 변하면 값이 빼더라도 변하지가 않겠죠. 자, 예를 들어서 x가 이만큼 늘어나는데 c도 이만큼 늘어나. 그럼 전체 값은 변하지가 않겠죠. 자, 그럼 x는 몇 x만큼 바뀌나요? 그죠? 우리 항상 x는 2x만큼 플러스 마이너스 2x만큼 바뀌었어. 그리고 기역은 나왔죠. b죠. 기역은 b고 c는 니은 아니면 디귿인데 니은은 그죠? 마이너스 플러스, 만약 플러스 2x면 여기는 마이너스 x, 여기가 마이너스 2x면 여기는 플러스 x만큼 변할 거고, 디귿은 어떻게 바뀌어? 그죠? x랑 똑같이 바뀌겠다. 플러스 마이너스 2x로 바뀐다. 그러면 c는 뭐가 될까? 그죠? 같이 변하는 거. 디귿이 c가 됩니다. 자, 그럼 한번 문제를 풀어봅시다. C는 H대다. C가 뭐야? 디귿이죠. 디귿은 H대다. 맞죠? A와 C의 길이를 더한 값은 A와 C의 길이. A가 뭐죠? A가 니은, C가 디귿일 때 길이 변화를 물어봤어요. 자, 한번 구해보자. 자, 여기 기역 플러스 디귿이 2.0에서 0.8로 줄어들었다. 그럼 우리 수축한다고 쳐봤을 때 예를 들어서 T1일 때 기역 플러스 디귿이면 T2면 수축했다면 기역은 얼만큼 줄어들어? 그죠? 마이너스 x만큼. 그리고 디귿은 얼만큼 줄어들어? 처음보다? 그죠? 디귿은 마이너스 2x만큼 줄어든다. 그러면 T2는 이쁘게 정리하면 기역 플러스 디귿은 몇 x? 마이너스 3x고 그 3x 차이가 뭐다? 이 줄어든 크기가 되겠죠. 3x는 뭐야? 1.2다. 그러면 x는 뭐다? 0.4다. 자, 그러면 T1일 때와 T2일 때, T1일 때 수축해서 T2가 된 거니까 A의 길이는 어떻게 죠? T2일 때 A의 길이 A 플러스 C이면 A는 짧아지죠. C는 그죠? C도 수축하면 짧아지겠죠. 그러니까 T1일 때와 T2일 때가 같을 수가 없겠죠. 자, X의 길이. 자, X의 길이. 자, 우리 다 구했죠? 우리 X가 0.4였죠. 그러면 전체 X의 길이는 T1일 때가 이완했을 때고 T2일 때가 수축했을 때죠. 얼만큼? 2x만큼 늘어나겠죠. 2x 플러스 2x만큼 늘어나니까 0.8 마이크로미터 길다. 2x만큼 길다. 되죠? 정답은 기역 디귿 4번 됩니다.
Last 연습 문제 4번. 자, 이 문제 복잡해 보이지만 둘둘 두 시점을 나눠서 풀면 똑같은 문제입니다. 단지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에요. 자, 표는 골격근의 수축 과정 세 지점 T1, T3일 때 근육 원섬유 마디 X의 길이 나타낸 거고, X의 길이, 기역에서 니은을 뺀 값, 디귿의 길이, 그리고 T3일 때 나타낸 거다. 그죠? 그리고 여긴 똑같은 설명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자료를 구해야 되는데 먼저 쉬운 자료부터 구해보자. X부터 먼저 구해보자. 자, 여기 디귿의 길이. 자, 디귿의 길이는 얼만큼 변해? X만큼 변하니까 T2에서 T3일 때 X값은 0.2이다. 자, 그럼 기역 플러스 니은, 기역 마이너스 니은인데 이걸로 한번 구해보자. 기역 마이너스 니은인데 기역의 길이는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그리고 빼기 니은을 했는데 값이 어떻게 됐어? 값이 증가했어. 어떤 수를 빼줬는데 값이 증가했대. 그러면 이 빼주는 숫자가 감소했겠지. 자, 니은은 감소하려면 얼만큼 감소해? 니은은 2x만큼 감소해. 그죠? 그러면 2x가 요거 차이가 되겠죠. 그러면 2x가 0.6이니까 x는 뭐다? 0.3이다. x는 0.3이다. 이것도 수축, 얘도 수축, 수축, 수축입니다. 자, 그러면 얘 0.2만큼 증가했죠. 반대로 가보면 그럼 얘는 얼만큼? 0.3만큼 증가하겠죠. 0.8이 됩니다. 자, 얘는 0.6만큼 2x만큼 늘어났어. 그럼 여기도 2x만큼 늘어나야겠죠. 근데 이 시점에 x는 뭐야? 0.2니까 0.2니까 0.4 증가해서 1.4다. 자, 그럼 이것도 다 구할 수 있겠죠? 자, 처음에 3.2였어요. 수축했어요. 몇 x만큼? X는 2x만큼 줄어들죠. 근데 x가 0.3이니까 0.6 줄어들어서 2.8. 여기는 2x만큼 줄어들 텐데 x가 0.2니까 2.4가 아니라 내가 덧셈을 잘못했네요. 뺐으면 잘못했네요. 여기서 0.6 줄어들어야 되니까 2.6, 여기서 0.4 줄어드니까 2.2가 된다. 자, T1에서 T2로 될 때, T1에서 T2로 될 때 액틴 필라멘트의 길이. 액틴 필라멘트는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X의 길이는 T2일 때가 T3일 때보다 0.4 더 길다. 맞죠? 자, 기역 플러스 니은.
다 구했으니까 한번 구해보자. T1일 때 x가 3.2예요. 그죠? 그리고 디귿은 0.8이에요. 디귿 0.8. 그러면 여기도 0.8이니까 기역은 뭐 돼? 8, 26. 잠깐만, 더하기가 안 되지. 3.2 빼기 1.6은, 아, 지금 농구하다 머리를 맞고 와서 뇌가 안 돌아가네요. 6에 1.6이다. 그리고 니은은 여기서 구할 수 있겠죠. 1.6에서 니은을 빼니까 0.4래. 그러면 니은이 1.2가 되겠다. 그러면 한번 보여줘. 기역 1.6 더하기 디귿 0.8은 1.6 더하기 1.2니까 2.4분의 2.8에서 6분의 7. 정답은 니은 디귿입니다. 이상입니다. 시험 잘 보세요.